민수는 아내 은영이 건넨 이혼 서류를 바라보며 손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결혼 20년 함께 웃고 울며 보낸 세월이 한 장의 종이 위에 차갑게 정리되어 있었죠. 거실에는 시계 초침 소리만이 규칙적으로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혼하고 싶은 거야? 민수의 목소리에는 믿을 수 없다는 감정이 묻어났습니다. 하지만 은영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죠. 그녀의 표정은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고 있던 결심을 드디어 꺼내놓는 것처럼 보였어요. 우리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어요. 은영의 말은 간결했지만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민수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지난 몇 년간의 기억을 되짚어봤어요. 언제부터인가 은영은 점점 말이 없어졌고 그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겨났었죠. 이유라도 제대로 말해줘. 민수는 간절한 마음으로 물었습니다. 하지만 은영은 고개를 저었어요. 말해봐야 달라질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끝내는 게 좋겠어요. 그날 밤 민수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은영은 이미 짐을 정리해서 친정으로 돌아간 상태였죠. 텅 빈 침실에서 민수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 어디서부터 우리는 이렇게 멀어진 걸까? 다음 날 아침 민수는 혼자 아침을 먹으며 은영이 항상 앉던 자리를 바라봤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아무도 없었죠. 커피를 마시며 그는 은영의 마지막 표정을 떠올렸어요. 그녀의 눈에는 슬픔이 가득했지만 동시에 어떤 결연한 의지도 보였습니다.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은영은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에 대해서도 별다른 요구를 하지 않았어요. 마치 그저 빨리 모든 것을 정리하고 싶어 하는 것처럼 보였죠. 민수는 그런 그녀의 모습이 더욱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법원에서 이혼이 확정되던 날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마주 섰습니다. 은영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단지 민수를 한번 바라본 후 조용히 고개를 숙였을 뿐이었죠. 그 순간 민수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은영의 표정에서 작별의 아쉬움이 아닌 마치 무언가를 참고 있는 듯한 고통스러운 모습을 본 것 같았거든요. 이혼 후 민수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은영이 끓여주던 미역국 냄새 대신 적막한 고요함만이 그를 맞이했죠. 출근길에 은영이 건넨 도시락 대신 편의점 김밥을 사 먹어야 했고, 퇴근 후에는 은영의 안부 인사 대신 텔레비전 소리만이 그의 귀를 채웠습니다. 민수는 은영에게 연락을 시도해봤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휴대폰은 계속 꺼져 있었어요. 친정에 전화를 걸어봐도 은영의 어머니는 은영이는 지금 연락할 수 없다는 말만 반복했죠.
마치 은영이 세상에서 사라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민수에게 새로운 시작을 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제 자유로워진 거 아니야? 하고 싶었던 일들 다 해봐. 친구들의 격려에도 불구하고 민수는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은영과의 추억들이 집 곳곳에 남아 있었거든요. 화장대 위에 놓인 은영의 향수병, 옷장 한쪽에 걸려있던 그녀의 원피스, 냉장고에 붙어있던 장보기 메모지까지. 모든 것이 은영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민수는 이런 물건들을 치우려고 했지만 쉽게 손이 가지 않았어요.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지만 은영으로부터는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민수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혹시 은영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아니면 정말로 자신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싶어 하는 건 아닐까? 어느 날 민수는 은영의 친구 미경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미경은 민수를 보자마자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오빠, 은영이 소식 들으셨어요? 미경의 말에 민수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소식? 은영이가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미경은 말을 흐렸습니다. 자세한 건 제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은영이도 이 상황을 원해서 한 건 아니에요. 미경의 말은 민수에게 더 큰 의문을 안겨주었습니다. 원해서 한 게 아니라니, 그럼 도대체 왜 이혼을 요구했던 걸까? 민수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은영이 혼자 어딘가에서 힘들어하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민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은영의 물건들을 그대로 두고 있는 것도 고통이었지만 치우는 것도 마찬가지로 아팠어요. 결국 그는 은영의 물건들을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서랍을 열어보니 은영이 즐겨 읽던 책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서 민수는 작은 편지 봉투 하나를 발견했어요. 봉투 겉면에는 민수에게라고 은영의 손글씨로 적혀 있었죠. 손이 떨리는 것을 느끼며 민수는 편지를 열었습니다. 은영의 정성스러운 글씨가 그의 눈에 들어왔어요. 사랑하는 민수 씨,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헤어진 후일 거예요. 당신에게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 채 떠나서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이것이 우리 모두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민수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이 쏟아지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은영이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했거든요. 당신이 회사에서 승진 기회를 놓쳤을 때 저 때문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제가 아프다고 병원에 자주 다니면서 당신이 중요한 회의를 빠뜨렸던 것, 제가 우울증으로 힘들어할 때 당신이 출장을 포기했던 것, 모든 걸 다 알고 있었어요. 편지를 읽으며 민수는 깨달았습니다.
은영이 말하는 것들이 모두 사실이었어요. 하지만 그때 민수는 그런 것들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었죠. 은영이 그보다 소중했으니까요. 저는 당신의 발목을 잡고 있는 짐이 된 것 같아요. 당신이 정말 하고 싶어 하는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저는 당신 곁에서 물러나는 게 좋겠어요. 이것이 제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에요. 민수는 편지를 읽으며 주저앉았습니다. 은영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니 자신은 전혀 몰랐어요. 오히려 은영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매일 느끼고 있었는데 말이죠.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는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떠나요. 언젠가 당신이 더 행복해진 모습을 멀리서라도 볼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건강하세요, 민수 씨. 편지를 다 읽고 난 민수는 한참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은영의 진심을 이제야 알게 된 것이 너무 늦었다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어요. 민수는 은영의 편지를 몇 번이고 다시 읽었습니다. 읽을 때마다 새로운 의미가 다가왔어요. 은영이 얼마나 오랫동안 혼자 이런 고민을 했을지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편지에는 민수가 전혀 몰랐던 은영의 속마음이 자세히 적혀 있었어요. 민수가 승진에 실패했을 때 은영은 자신 때문이라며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민수가 해외 출장 기회를 놓쳤을 때도 은영은 깊은 죄책감에 시달렸다고 했죠. 당신은 항상 괜찮다고 하셨지만 저는 당신의 표정에서 아쉬움을 읽을 수 있었어요. 은영의 글씨는 점점 흐려져 갔습니다. 마치 눈물을 흘리며 편지를 썼을 것 같았어요. 민수는 그제야 은영이 왜 점점 말이 없어졌는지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존재가 민수에게 부담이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하지만 민수에게 은영은 부담이 아니라 삶의 이유였는데 말이죠. 편지에는 더 놀라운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은영이 우울증 치료를 받으면서도 민수에게 말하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민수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자신의 꿈은 포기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었어요. 저도 한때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싶었던 꿈이 있었어요. 하지만 당신의 사업이 힘들 때 제 꿈을 접었죠. 그때 후회하지 않았어요. 당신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제게는 더 큰 기쁨이었거든요. 민수는 은영이 그런 꿈이 있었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의 꿈보다 민수의 꿈을 우선시했던 거예요. 그런데 민수는 그런 은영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겼던 것 같아서 부끄러웠습니다. 편지의 중간 부분에는 은영의 진짜 속마음이 드러나 있었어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떠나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당신 곁에 있으면 당신은 계속 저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고 할 거예요. 민수는 그 말을 읽으며 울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은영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순수했는지 이제야 깨달았거든요. 그녀는 자신의 행복보다 민수의 행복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민수는 은영의 편지를 읽고 나서 며칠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출근도 하지 못했고 친구들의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그저 은영이 적은 글씨를 바라보며 자신의 지난 날을 돌아봤습니다. 정말로 자신이 은영을 위해 희생했다고 생각했던 순간들을 떠올려 봤어요. 은영이 아플 때 병원에 함께 갔던 것, 은영이 우울해할 때 출장을 포기했던 것, 은영을 위해 야근을 줄였던 것들. 하지만 이제 생각해보니 그런 것들이 희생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은영이를 진짜로 사랑했던 걸까? 민수는 자신에게 물어봤습니다. 사랑한다면 은영이 그런 마음을 품고 있다는 걸 왜 몰랐을까요? 은영이 자신을 부담스러워한다는 걸 왜 눈치채지 못했을까요? 민수는 결혼 생활을 되돌아보며 자신의 잘못을 하나하나 찾아봤습니다. 은영이 무언가 말하려고 할 때 바쁘다며 나중에 들어보겠다고 했던 일들, 은영이 힘들어할 때 그냥 피곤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일들, 은영의 작은 변화들을 무시했던 일들. 은영아, 미안해. 민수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해봤자 은영이 들을 수 있을까요? 그녀는 이미 자신의 곁을 떠났고 연락도 되지 않았어요. 민수는 은영의 친구 미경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미경 씨, 은영이 지금 어디 있어요? 꼭 만나고 싶어요. 하지만 미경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오빠, 은영이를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은영이가 그렇게 힘들게 내린 결정인데 다시 흔들리게 하지 마세요. 하지만 제가 은영이의 마음을 이제야 알았어요. 제가 잘못 생각했던 거예요. 너무 늦었어요, 오빠. 은영이는 몇 년 동안 고민하고 고민해서 내린 결정이에요. 이제 와서 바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미경의 말에 민수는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정말로 돌이킬 수 없는 것일까요? 은영과 다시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것일까요? 민수는 그날 밤 은영과 함께 찍었던 사진들을 꺼내봤습니다. 신혼여행 때 찍은 사진, 결혼기념일마다 찍은 사진들, 평범한 일상에서 찍은 사진들. 사진 속 은영은 항상 웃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보니 그 웃음 뒤에 감춰진 아픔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민수는 은영이 남긴 물건들을 하나씩 정리하며 자신의 삶을 되돌아봤습니다. 은영의 옷장을 정리하다가 발견한 일기장에는 그녀의 솔직한 마음이 적혀 있었어요. 오늘도 민수 씨는 늦게 들어왔다. 내가 아프다고 하면 또 회사 일을 미루게 될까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이런 내가 너무 이기적인 것 같다. 일기를 읽으며 민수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은영이 그렇게 혼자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자신은 전혀 몰랐던 거예요. 아니, 몰랐던 게 아니라 모르려고 했던 것 같았습니다. 민수 씨가 승진 발표를 기다리고 있다. 내가 병원에 가느라 민수 씨가 중요한 모임에 못 갔던 게 계속 마음에 걸린다. 혹시 내 때문에 승진을 못하게 되는 건 아닐까? 은영의 일기에는 민수를 향한 걱정과 사랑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신에 대한 자책도 많았어요. 은영은 자신을 민수의 짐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민수는 자신이 얼마나 둔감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은영이 점점 말이 없어지고 있었는데 그냥 원래 조용한 성격이라고 생각했어요. 은영이 자주 한숨을 쉬었는데 그냥 피곤한 것이라고 생각했죠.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민수는 자신을 자책했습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상대방의 마음은 제대로 살펴보지 않았던 거예요. 민수는 은영의 화장대 앞에 앉아서 그녀가 매일 아침 화장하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거울에 비친 은영의 얼굴은 항상 밝았지만 이제 생각해보니 그 밝음이 억지로 만든 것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은영의 서랍에서 민수는 또 다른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이번에는 은영이 자신에게 쓴 편지였어요. 은영아, 너는 정말 이기적이야. 민수 씨가 널 사랑한다고 하는데 왜 자꾸 부담스럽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지만 정말로 민수 씨를 사랑한다면 민수 씨의 앞길을 막아서는 안 돼. 민수 씨가 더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찾아줘야 해. 은영이 자신에게 쓴 편지를 읽으며 민수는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은영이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민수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라는 걸 말이죠. 하지만 자신은 은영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어요. 시간이 흘러 민수는 은영의 결정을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은영이 그렇게 힘들게 내린 결정을 존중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그녀가 그리웠고 다시 만나고 싶었습니다. 민수는 은영이 말했던 것들을 하나씩 실천해보기로 했습니다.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했고 예전에 포기했던 해외 출장도 다시 신청했어요. 은영이 자신을 위해 바랐던 것들을 이루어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무엇을 해도 은영이 없는 삶은 공허했습니다. 성공해도 함께 기뻐할 사람이 없었고 힘들어도 위로받을 사람이 없었어요. 민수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은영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말이죠. 어느 날 민수는 은영이 좋아했던 카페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은영과 비슷한 나이의 여성이 혼자 앉아 있는 모습을 봤어요. 그 여성은 무언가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는데 왠지 은영이 생각났습니다. 민수는 그 여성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었습니다. 괜찮으시면 이야기 좀 나눠도 될까요? 그 여성은 민수를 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물론이죠. 그 여성의 이름은 수진이었습니다. 수진도 최근에 어려운 일을 겪었다고 했어요. 남편과 사별한 후 혼자 살아가는 것이 힘들다고 했죠. 민수는 수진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 같아요. 수진의 말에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민수는 은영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녀를 잃었던 거예요. 저는 이제야 깨달았어요. 사랑한다는 건 상대방을 내 편의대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방식으로 사랑하는 거라는 걸 말이에요. 민수의 말에 수진은 깊이 공감했습니다. 민수는 수진과 대화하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은영이 떠난 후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편해지는 것 같았어요. 은영의 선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민수는 은영에게 보내지 못할 편지를 썼습니다. 은영아, 이제야 내 마음을 이해했어. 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나를 사랑했는지 알겠어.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네가 바라는 대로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 민수는 그 편지를 은영에게 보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랍에 고이 접어서 넣어두었어요. 언젠가 은영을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때 전해주고 싶었거든요. 1년이 지났습니다. 민수는 은영이 바랐던 대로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 해외 지사로 발령도 받았습니다. 예전 같으면 은영을 두고 갈 수 없다며 거절했을 기회였지만 이번에는 받아들였어요. 민수는 카페에서 만난 수진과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수진은 민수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었고 민수도 수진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데 도움을 주었어요. 두 사람 사이에는 특별한 감정은 없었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소중한 관계였습니다. 어느 날 민수는 길을 걸어가다가 작은 카페를 발견했습니다. 간판에는 은영이네 카페라고 적혀 있었어요. 민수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혹시 은영이 자신의 꿈을 이뤘을까요? 카페 안으로 들어가니 정말로 은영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예전보다 더 밝은 표정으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었어요. 민수를 발견한 은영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미소를 지었습니다. 민수 씨, 어떻게 여기까지? 은영의 목소리는 예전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예전보다 더 자신감이 넘쳤어요. 우연히 지나가다가 봤어요. 꿈을 이뤘네요. 민수는 은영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두 사람은 조용한 자리에 앉아서 그동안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은영은 이혼 후 정말 많은 것들을 새롭게 시작했다고 했어요. 카페도 열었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났고 자신만의 삶을 찾아가고 있다고 했죠. 미안해요, 은영아. 그때 내 마음을 몰라줘서. 민수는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은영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민수 씨. 저도 제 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어요. 편지 읽었어요. 그제야 내 마음을 알았어. 민수의 말에 은영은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저도 많이 후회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된 게 우리 모두에게 좋은 것 같아요. 은영의 말이 맞았습니다.
두 사람 모두 헤어진 후에 더 성장했고 더 성숙해졌어요. 민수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법을 배웠고 은영은 자신의 꿈을 이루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가끔 연락해도 될까요? 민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은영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은 친구로 지내요. 민수는 카페를 나서며 뒤돌아봤습니다. 은영이 다른 손님들에게 커피를 서빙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녀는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민수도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날 밤 민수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은영이를 만났다. 그녀는 정말 행복해 보였다. 나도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은영이가 가르쳐준 사랑의 의미를 잊지 않고 살아가겠다. 민수는 이제 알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라는 걸 말이죠. 은영이 보여준 사랑이 바로 그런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랑을 받았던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도 깨달았습니다. 몇 년 후 민수는 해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가끔 은영에게서 안부 메시지가 왔고 민수도 자신의 근황을 전했어요. 두 사람은 더 이상 부부는 아니었지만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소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은영이 남긴 진실은 민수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이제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비록 은영과는 함께할 수 없었지만 그녀가 가르쳐준 사랑은 민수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